모두 저렴하게 세일 가져가시고요.
여기 그냥 쭉 가면 돼.
쭉쭉쭉.
아,
저희는 개운하게 밥을 먹고 앞머리가 이게 뭐니?
이쁜데 지금?
이쁘다고?
응. 와, 나 좋습니다.
아침에 스프레이 잘못 뿌려갖고 앞머리만 또 다시 감음.
나한테는 뭐라 하더니 그냥 나가라고 하더니
아니, 뿌려놓고 빗었는데 하얗게 일어나 버려가지고.
나도 그래서 다시 까물다. 자기가 아 그냥 가라. <laughs> 본인은 그거 일어나면 바로 다시 감으시면서 왜 저한테는 바로 가라 하셨죠? 우리는 밥 먹고 그리스에 왔어요.
에? 그리스?
응? 뭐라고?
여기 또 죽을지도 몰라. 똑바로 걸어야 돼.
이거 되게 발가락에 뜨겁다.
난 무릎 아파. 어?
안전하게 구를래 그냥?
안전하게 구를래가 이 경사에서 안전하게 구를래가 무슨 말이니?
아니 이런 구도는 너무 위험하다. 혹시 무빙 하나 만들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무빙워크면 더 위험한 거 아니야?
왜?
일자잖아, 무빙워크는.
아, 에스컬레이터. 카야회 카야회 카야회.
물회.
에?
어, 뜨거워. 어?
맛있겠다. 어, 회와 먹고 갈까?
고기가 먹, 먹을래?
아, 오늘 집 가지 말까 오늘?
응? <laughs>
아, 너무 귀찮아. 조심해. 깜짝이야. 난 너, 나 너 넘어진 줄 알았어.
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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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슝.
맛있게 먹어라. 다음아.
재밌냐고. 아, 오늘 먼저 먹으려고 그랬어, 지금.
어?
내 앞머리를 이렇게 만들어 놓다니 너는 고소하겠어. 참기름 갖고 와.
부리부리
슝슝슝슝슝슝슝.
부리부리
뚝뚜두둑뚝뚝. 부리부리.
부리. 왜 출발?
줄이 줄이 급행열차 먼저 보내느라고.
척.
척척. 아, 머리가 자꾸 까지네. 오늘의 커플룩 꽈티곰. <laughs> 엄마 먹고 싶어.
우리가 뭘 샀는지 알아요? 보여주면 안 돼요?
자, 짜, 짜잔.
짜잔. 보여줘. 얼음이랑 콩, 콩콩물. 맛있겠다. 아, 그래.
네.
어제 유민이가 보자마자 나 살 빠졌다고 그랬어.
어, 살 빠졌다, 근데 생각해보니까. 특히 얼굴에서 티가 난다, 야.
쉐딩 아까 그 갈색 때문이야 그런 거 아니야?
이건 넣지 마, 이거는. <laughs>
달라진 거 없어? 달라진 거 없어?
나에 대한 사랑이 더 늘어났을까?
아니, 나 오늘 자기가 연한 화장 좋다 해서 화장도 연하게 하고 그랬는데 아이라인도 얇고 눈썹도 막 화장한 것처럼 안 하고 자연스럽게 하고.
이쁘네. 이쁘다. 이쁘네. 꽃나. Fucking sexy food. 우와. 이게 뭐죠?
크림 브륄레 아이스크림.
우와.
<laughs> 끊어, 끊어, 끊어.
푸기 어렵습니다.